승부차기 하죠. 승부차기 해봐요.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. 자, 이번엔 제발 승찬 비겨야 되니까. 아, 골 넣지 말라고요? 구십 분 동안 이렇게 있어야 돼. 연장 백이십 분이잖아요. 구십 분 동안 이렇게 있어야 돼. 아! 다리 몽둥이를 아작내버리시네. 개새끼야! 오! 일단 뚝배기 한 명 없고. 그러면 경기가 쉽지. 이건 바로 그냥, 아! 아, 패스미스 너무 심한데. 뭐죠? 뭐죠? 천 원인가요? 아, 대야 왜 이러지? 안 됐다. 나도 골키퍼로 간다. 골키퍼 레드카드 고고라고요? 골키퍼 레드카드 받는 경우가 있어?
그게 나야.
<laughs> 다시 쿠르투아 받아. 재밌긴 한데. 아, 다리가 길어서 그냥 지나가는 것 같은데. 와, 진짜 길다. 아씨, 아이, 안 당해 왜. 좀 태클 당해주라. 이,
디비에스더블유티제이큐나인님 어서오세요.
뭐야, 왜 이렇게 길어? <laughs> 닉네임 왜 이렇게 기냐? 어, 왜 다리가 왜 이렇게 기냐? 아니, 태클을 당해야 되는데. 아, 뿌띠랑 서봐 있어야겠다. 서보면 얼마나 기 차이 나냐. 무서워서 막 도망가는데 얘가. 여기 있을게요. 오우야. 어, 좀 그림 이상한데. 아, 안 당하는 거 봐라. 제가 그쪽으로 끌고 갈게요. 오, 오, 됐다, 됐다. 아, 데이야 왜 이렇게 빠르냐? 쿠르투아 너무 느리던데. 아, 돈나룸마구나. 아, 데이야 아니구나. 네. 아니, 네. 태클 해봐. 한 번만 더, 한 번.
아, 이거 디... 피파포 족구 모드 나왔으면 좋겠다. 웃기다고요? 원래 제 몰라요. 삼 대 미스테리 중 하나인데. 안돼, 어디가 어디가. 니 집 가지마. 니는 B 못 눌러. 닌 집 가면 안돼. 찰 사람 있는가? <laughs> 아, 처음부터 예능을 해버린다고. <laughs> 나이스. 일단 여기 찰 것 같거든. 저 여기 막을게요. 톡. 나이스. 좋다. 이제로 한번 가자. 아, 설마 이번 안 속는다. 나이스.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우측 담장, 우측 담장.
아, 레알 소림 축구인데 이 정도면. 자, 긴장감은 고조되고 지금. 아, 근데 맹구는 이겨야 되는데. 아니, 월클 선수가 다 이러니까 이상하잖아. 간다. 이긴다. 이긴다.
좌측 갑니다. 쭉쭉 뻗어갑니다.
이거 야구예요? <laughs> 가자. 어, 뭐야 이거. <laughs> 진짜 어어어, 빅매치 빅매치. 과연 여기서 <laughs> 골을 넣을 것인지 안 넣을 것인지. 간다. 슛. <laughs> 와, 저걸 왜. 리얼 빅매치였는데. 야, 이겼다 얘들아. 챔스 우승. <laughs> 데헤아 방출 논란. 와, 이걸 이겨버리네.